안쌤의 영재수학 퀴즈, 그레고리가 만든 달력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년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린 시간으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해에는 1년이 365일이지만 어떤 해에는 366일입니다. 그 이유는 지구가 실제로 태양을 한 바퀴 도는 데 걸린 시간이 365.24221이기 때문입니다. 어우, 소수점이 엄청 기네. 자, 고대 로마의 정권을 잡고 있던 율리우스는 평소에는 1년에 365일로 헤아리다가 4년에 한 번씩 2월에 하루를 더해 29일로 만들어 366일이 되도록 했습니다. 이때 366일이 되는 해를 윤년, 또 2월 29일을 윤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0.24221은 4년이 지나면 0.96881로 약 1일에 가까워지지만 1년에 0.00781의 오차가 생깁니다. 이게 뭐냐면 1일에서 1에서 0.9688을 빼면 0.312, 0.0312가 나오고 이거를 4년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4로 나누면 0.00781이 된다는 얘기고, 0.0078은 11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100년이 지나면 18시간이 되어 오차가 커집니다. 1582년 로마 교황 그레고리우스는 율리우스가 만든 달력을 고쳐 매년 0.00031, 0.4분의 오차가만 생기도록 만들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은 그레고리우스가 만든 달력입니다. 그레고리우스가 만든 달력의 규칙은 오른쪽과 같습니다. 자, 이게 수학 사고력 문제로 많이 나오는 달력의 규칙. 연도가 4의 배수가 아닌 해는 평년, 365일이고, 연도가 4의 배수인 해는 윤년, 366일이고, 연도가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인 해는 평년, 365, 그리고 연도가 100의 배수이면서 400의 배수, 400의 배수가 되면 윤년, 366, 이렇게 좀 복잡하긴 한데 네 가지만 알면 이제 달력, 요일 구하는 문제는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죠?
자, 그러면 퀴즈를 봅시다. 2019년 11월 1일은 금요일입니다. 그러면 2022년 크리스마스는 무슨 요일일까요? 보통 1년은 365일이지만 윤년인 해는 2월 29일까지 있어 366일입니다. 자, 2019년에서 2020년 사이에 윤년인 해를 먼저 찾아보고 총 며칠인지 구해야겠네. 그리고 요일을 물어본 거니까 7을 나눠서 나머지가 몇인지 구해서 하면 되겠죠. 그치? 자, 그러면 우리 힌트를 한번 먼저 풀어봅시다. 첫 번째, 2019년은 1년이 며칠일까요? 자, 2019년은 평년인지 윤년인지 확인해야 되는데 4로 나눠보니까 안 떨어지네. 그치? 짝수도 아니고. 그치? 그래서 2019년은 4의 배수가 아니므로 평년. 그래서 365일이고, 두 번째, 1년부터 2000년까지 윤년은 몇 번 있을까요? 너무 많은데? <laughs> 그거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 4로 나누어지는 해를 먼저 계산. 2000 나누기 4는 500번. 500번이 6년인데 이 6년 중에 100으로 나눠지는 해는 평년이니까 100으로 나누면 20번. 그래서 20번은 평년이고, 그리고 400으로 나눠지는 해는 또 윤년이니까 2000을 400 나누면 5, 5번. 그래서 윤년은 500 빼기 평년인 20개를 빼고 그 중에 또 5번은 윤년이니까 이렇게 더해주면 485번. 485번이 윤년. 그리고 세 번째, 2019년 1월 1일이 화요일이라면 2020년 1월 1일은 무슨 요일일까요? 자, 그러면 1년 지났으니까 7로 나눠야겠네. 그지? 자, 365일을 자, 7로 나누면, 그지? 7, 5, 35, 7, 24, 1이 남네. 그지? 일주일에 52번 반복되고 하루 뒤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2020년 1월 1일은 화요일에서 하루 지난 수요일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이 네 번째, 1년 1월 1일이 월요일이라면 2000년 12월 31일은 무슨 요일일까요?
엄청 피곤한데? 그치? 자, 그럼 일단은 총 며칠이 지났는지 좀 알아야겠네. 그지? 자, 평년 1년이 지나면 요일이 하루 뒤로 하나씩 밀립니다. 그지? 그리고 1년부터 2000년까지는 요일이 2000번 뒤로 밀리고, 여기서 윤년이 485번 있으니까 아까 Q2에서 나왔죠. 자, 요일이 485번 더 뒤로 밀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1년 1월 1일부터 자, 2000년 12월 31일까지는 총 2000번 그리고 485번 뒤로 밀리는데, 여기서 2001년 1월 1일이 아니라 2000년 12월 31일이니까 하루를 빼야 돼. 그지? 하루를 빼. 그래서 빼기 1을 해주면 2484번 요일이 뒤로 밀립니다. 자, 일주일은 7일이니까 또 7로 나눠주면, 그지? 7, 3, 21, 7, 5, 35, 7, 4, 28. 그러면 6이 남네, 6. 그지? 자, 그러면 2484번은 일주일에 354번 반복되고 6일이 지난 후니까, 언제야? 월요일 다음에 6일이 지나면 화, 수, 목, 금, 토, 일. 아, 글씨가 잘 안 써지네. 자, 화, 수, 목, 금, 토, 일. 그러면 6일이 지난 거 맞나? 화, 수, 목, 금, 토, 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그래서 6일. 아, 일요일이겠네. 그지? 12월 31일은 그래서 일요일입니다. 이거 해보니까 이제 퀴즈를 풀 수 있는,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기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 퀴즈의 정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2020년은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가 아니므로 윤년. 그리고 윤년이라서 366일이고 1년이. 자, 2021년과 2022년은 4의 배수가 아니므로 평년. 그래서 1년이 365일. 자, 여기서 잘 보면 2020년은 2월이 29일까지 윤일이 있는, 자, 366일이야. 그러면 2021년 2월은, 자, 여기가 토요일, 일요일부터 시작하잖아. 아니, 토요일부터 시작하잖아. 그지? 원래 365일이면, 자, 다음에는 일요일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그지? 윤년이니까 2일이 뒤로 밀려서 일요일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같은 1일이라고 보면, 2월 1일을 보면, 자, 그러면 2021년은 평년이니까 365일이니까 하루 더 밀린 화요일 날 2월 1일이 시작하게 되는 거지. 그치? 자, 요거를 좀 표현해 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나타낸 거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2019년 11월 1일부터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2019년 11월 1일부터 2022년 12월 25일까지 를 계산해야 되니까 일단 2019년 11월 1일부터 2020년 11월 1일까지는 자, 윤년 한번 365, 365 그래서 1096 1이 지납니다. 일단 2020년, 2021년, 그리고 2022년, 그지? 이렇게 세 개를 계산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2020년 11월 1일부터 2020년, 22년 12월 1일까지는 30일, 11월 30일이니까 30일이 지나고, 또 2022년 2년 12월 1일부터 12월 25일까지는 24일이 지나겠지. 그치? 25 빼기 1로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총 뭐야? 1096일, 그리고 30일, 그리고 24일을 더하니까 1150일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 1150일이 지나니까 일주일 7일로 나눠주면, 그지? 7일은 7, 7, 6에 42, 7, 4, 28, 그러면 2일이 남네. 그지? 2일. 그럼 일주일이 164번 반복되고, 자, 2일이 지난 후니까 2019년 11월 1일이 금요일이라면 이틀 지난 토일, 그래서 일요일이라는 얘기. 아, 크리스마스가 일요일이라니. 그치? 너무 슬프다. 그죠? 평일이어야 하루 더 쉴 텐데. 아, 대체휴가 있어서 하루 더 쉬려나? <laughs> 자, 어쨌든 크리스마스가 일요일이라 좀 좋기도 하면서 아쉬운 날이네. 그지? 일단 그래서 답은 퀴즈 2019년 11월 1일에서 자, 2020년 크리스마스 12월 25일은 무슨 요일이다? 일요일이다. 이게 답이네. 그죠? 자, 그리고 이거는 신나는 수학 방탈출 속에 있는 미션 문제고 과학 방탈출도 있다라는 거 궁금하면 구입해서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쌤의 영재수학 퀴즈 그레고리가 만든 달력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